안녕하세요. 저는 를 운영 중인 강나연입니다. 제가 청도를 너무 사랑해서 귀촌을 하게 되었는데 저만 온 게 아니고 엄마, 아빠, 그리고 큰언니, 여동생, 조카, 그리고 또 시어머니, 시아버님도 모시고 오게 됐습니다. 뭘 하면 다 같이 잘 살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고민했는데 우리 가족도 먹고 남도 먹을 수 있는 음식을 하면 좋겠다 하는 중에 운명처럼 기인을 만나서 모든 기술을 전수받고 가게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해산물을 선택했듯이 좋은 재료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저희는 그날그날 좋은 재료를 쓰는 것을 철칙으로 삼고, 그리고 모든 것을 직접 조리합니다. 뭐 겉절이, 단무지까지 다 하고 면도 직접 뽑고 반죽하고 조개도 매일매일 들어오고 직접 그날그날 손님 들어오면은 즉석에서 요리하는 것이고, 그리고 항상 가족들과 함께 의논해서 공부를 하고 발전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합니다. 저희 가게는 철칙이 다른 거 없고 제 가족들이 먹는다 생각하고 깨끗하게 음식 식재료 관리하고 제 행동가짐, 마음가짐도 깨끗하게 하는 것이 첫 번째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친절입니다. 저는 또 웃음 치료사를 또 했습니다. 어, 웃으면서 행복하게 드시는 것 이상 좋은 게 스트레스 받아 드시면 안 좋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힘들어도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이 마음으로 더 업그레이드 시켜가면서 열심히 <laughs> 하고 싶습니다.